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일 Pi 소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앞으로는 특이사항이 딱히 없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날짜를 적어가지고 오늘 정기 영상 올린 거다라는 이런 날짜를 알려주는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좀 여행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행을 왜 했는지, 그리고 오늘 정기 영상이 왜 이렇게 늦어졌는지는 이미 앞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의 후미 부분으로 가면 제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나오니까 그 내용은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일단 지금부터 코인 소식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인이 조금 반등이 있었어요. 다시 십일만 달러를 넘어섰고요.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 비엔비가 천백십삼 달러, 리플이 이 점 사오구 달러, 솔라나가 백구십일 점 오팔 달러, 음, 그리고 카르다노가 영 점 육육사육. 쭉 내려서 반등이 좀 있었는데 데일리 반등으로 볼 때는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 좀 반등들이 있었어요. 나머지 뭐 이렇게 미미한 것도 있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크게 올랐는데 쭉 내려보시면은 지금 음, 파이 네트워크, 우리가 파이가 몇인지를 좀 봐야 되는데 파이가 지금 순위에 오십삼 위에 있네요. 영 점 이공육팔 달러에서 전날 <clears throat> 하루 단위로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시간 단위로 영 점 오 퍼센트가 빠졌네요. 약간 좀 애매하네요. 그죠? 그리고 일주일 단위 이 점 삼 퍼센트, 한 달 단위는 마이너스 사십일 점 오 퍼센트 돼 있습니다. 코인 가격은 영 점 이공육구 달러라는 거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요. 지갑의 분포를 좀 볼게요. 지갑의 분포가 전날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십이 구구팔구, 이십이 구구팔구, 사사삼, 사사이에서 사사삼으로 늘어났고, 칠팔사공에서 칠팔칠팔, 그리고 이십삼만에서 이십사만대, 그리고 백칠만 팔사육육, 뭐 칠칠 칠육구오에서 그쵸 늘어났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보면은 수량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이게 어떤 증거가 되냐면은 늘 말씀드리지만 아, 지갑이 증가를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판 사람들이 다행히, 다행인지 불행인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늘어났다라는 걸 보면 긍정적인 부분이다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Lockup 해제 관련해서는 자, 시월 이십일 금액 쭉 나와 있고 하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게 언락이다. 사실 언락에 대해서는 막 엄청나게 큰 의미를 부여할까라는 생각을 보면 크게 뭐 의미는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migration 통계를 쭉 보면은 시월 이십일에 오십일만 팔백팔 개의 migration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십구, 십팔, 십칠일에도 백삼십이만 개, 백이십사만 개, 그리고 백이십팔만 개 이런 식으로 migration 됐었는데 사실 이 migration을 가지고 뭔가 갖다 던졌다라고 좀 보기엔 좀 희미하게 애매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파이를. 자, 그리고 뭐 팔로우 수 외에는 크게 뭔가 파이에 대한 소식이 나온 건 없었다. 니콜라스 코칼리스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한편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들은 과대 광고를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성장을 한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채굴하고 다른 사람들이 의심할 때 믿는다. 이들이 바로 진정한 개척자다. 파이 세계에서 그들의 미래는 어떻게 보냐 해가지고 파이 네트워크 짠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파이 네트워크의 미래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아마 지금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다라고 저는 느껴요. 다음 보면은 미래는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파이앱 스튜디오의 새로운 에이아이 도구를 통해 모든 pioneer는 코딩 기술 없이도 디앱을 제작할 수 있다. 이는 생태계 활용에 있어서 엄청난 도약이고 혁신의 힘은 바로 당신 손에 있다. 지금 바로 앱 스튜디오를 살펴봐라 해가지고 파이앱 스튜디오에 대한 뭐 이런 내용들도 강조하는 리치 아담스가 있습니다. 리치 아담스는 미래는 파이를 기반으로 구축이 되고 파이앱 스튜디오의 새로운 에이아이 도구를 통해 디앱 제작이 그 어느 때보다 쉬워졌다 해가지고 이 파이보다 저렴하게 기능적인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다는 사실 했는데, 사실 이 리치 아담스라는 분은 누구냐면 여기 보면 커넥트 오피셜을 만들고 있다라고 해서 에이아이 애호가라고 하죠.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관련 일반 뉴스를 트윗한다 했는데 사실 이분이 파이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버티면 됩니다. 내년 초까지만. 상장할 때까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이게 이 달러에서 삼 달러 행보라고 돼 있지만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든 버티다가 mainnet 상, 확장하고 빚 맞으면 됩니다. 그리고 우상향이죠 하는데 이 내용이 이제 한 육 일 전쯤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버티면 된다 했는데 버티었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항상 그거 생각해야 돼요. 음. 파이코인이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지만 당연히 긍정적인, 당연히 부정적인 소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당연히 현실은 이래요. 요즘엔요, 파이코인 영상 잘 나오게 하려면요, 좀 더 자극적인 제목을 써야 돼요.
그래서 좀 더 자극적인 그럴싸한 영상 제목 딱 쓴 다음에 어그로 좀 끌어줘야 돼요. 이러면 잘 나와요, 조회수. 이런 조회수에 국한될 게 아니라 결국에 우리가 따져야 될 거는 파이 네트워크가 얼마나 좀 잘 나가고 있는 건가, 그리고 어, 어느 정도의 진행상이 있는 건가, 이런 것들을 묶어서 팩트를 갖다가 올리는 게 중요한 거지, LeeAce 생각과 의견 듣자고 여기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는 투자 관점이나 의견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제가 중요하게 좀 여겨야 될 것은 어, 최근에 지금 오늘도 영상이 되게 늦게 올라왔어요. 지금 이 시간이 저녁 여덟 시가 좀, 여덟 시 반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올렸던 동영상이 하나 있어요. 오후 여섯 시에. 그리고 오늘도 영상들이 계속 올라가는데 뭔 소리냐 하시겠지만 제가 항상 영상 올릴 때 예약을 걸어놔요. 그래서 이제 사실 내일 것도 모레 것도 영상을 다 찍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올라가, 순차적으로 올라가고 파이 네트워크 정기 영상만 좀 데일리로 올려요. 그만큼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얘기고, 오후 여섯 시에 올라갔던 내용은 진짜 용기 있게 올렸어요. 저 되게 쪽팔린 일이기도 하고 진짜 인생의 패배자입니다. 선물 거래로 삼십오억을 잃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도 좀 복구가 다시 됐다가 또 떨어졌어요. 그리고 복구가 좀 됐다가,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여러 번 거쳐졌어요. 처음에 땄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국에 선물 거래의 끝은 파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당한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 뭐 이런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서 정말 많은 걸 느낄 거예요. 저처럼 삼십오억 내고 저는 공부를 해서 직접 제가 영상을 올린 거기 때문에 이거 제 경험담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근래까지 정말 몸, 정신적으로 많은 좀 힘든 스트레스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따른 뭔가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이렇게 지금 갔다 오기도 했죠. 제가 저기 어디죠? 산정호수에 음, 갔다 왔어요. 갔다 와서 좀 이렇게 뭐 먹을 것도 좀 먹고, 음, 그러니까 좀 산정호수도 좀 한 바퀴 돌고, 음, 맛있는 뭐 빵도 먹고, 음, 뭐 갈비, 포천의 이동갈비도 먹고, 어, 그러고 이렇게 쭉 음, 뭐 지냈어요. 그쵸? 여러 군데. 철원도, 강, 강원도 철원, 철원이 맞나? 예. 사진은 안 나왔는데 이렇게 고석정 꽃밭도 따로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다리, 흔들다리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좀, 어, 갔다 오고, 음, 이렇게, 어, 여러 군데 갔다 왔어요. 낭만닥터 김사부에 뭐 나왔던 뭐 이렇게 그 촬영지 또 갔다 오고, 산정호수. 제가, 어, 좀 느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삼십일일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현재까지 단 한 번도 제가 아예 공백기를 가지고 여행을 떠난 적은 없었어요. 또한 여행을 실질적으로 떠난 거는 뭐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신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외에는 사실 없었어요. 어. 아예 없었고, 심지어 여기서 가서도 마저도 뭐 했습니까? 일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이런 공백기가 없이 뭔가 오면서 뭐 코인을 진짜 딸 때는, 따고 있을 때는 엄청나게 최고의 전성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큼 남들 부럽지 않을 만큼의 돈이 있었지만 이후에 돈이 더 다, 다 날아가고 좀 뭐랄까요, 공백기라는 게 없었는데 사실 좀 잠깐 뭐 어제 예약 걸어놓고 이제 오늘 갔다 와서 이렇게 하고 하니까 그 잠깐 일 점 이 초라는 시간이 진짜 힐링이 정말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공백기를 한 번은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이 공백기가 지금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제가 많이 날렸고 했기 때문에 이런 반성도 있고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요새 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떻게 앞으로 좀 더 채널을 발전시켜 나갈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의견 청취도 좀 많이 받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 앞으로는 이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들을 좀 더 어, 심층적으로 좀 다루도록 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다룰 때 어떻게 좀 다룰지 이런 거 고민도 많이 하고 이번에 여행을 하면서 좀 생각도 많아졌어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정리도 됐고 원래는 좀 많이 힘들고 아 죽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한번 갔다 오고 나니까 아 여행이 진짜 꼭 필요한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뼈저리게 제가 이번에 하게 됐는데요. 파이코인 채굴 하시는 많은 분들도 그리고 파이코인을 매번 이렇게 신경이 곤두서서 보시는 많은 분들한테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번씩 이렇게 여행을 가면서 좀 힐링도 하고 생각 정리도 하고 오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제 영상 보시면서 힐링을 느끼고 많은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이제 갔다 온 만큼 내일부터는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젠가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제가 현생에서 한 번쯤 보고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자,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음, 즐거운 또 이십 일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